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은 전력기기와 변압기의 슈퍼사이클을 이해할 수 있는 콴타서비스의 사 분기 실적 발표 자료와 엔비디아의 AI 서버가 실제로 많이 깔리기 시작하면 어떤 산업이 새로 부각받는지에 대해서 데이터센터 인프라 솔루션에 대한 코멘트를 달아드렸습니다. 이번 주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자료는 전력기기 및 변압기의 슈퍼사이클을 이해하는 열쇠인 전력망 인프라 솔루션 대장주인 콴타서비스에 대한 기업 분석입니다. 콴타서비스의 컨퍼런스 콜에서 강조한 분야를 정리해드리면, 미국의 송전망은 아직 유럽에 비해서 한참 부족했기 때문에 그동안 한참이나 신규 투자가 교체가 없었고 앞으로 더 투자해야 된다고 말했으며, 결국에는 전기차나 배터리의 연료 전환이 발생하더라도 발전된 전기를 최종 소비자에게 가장 저렴하게 전달할 방법은 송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탈탄소화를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송전 설비를 구축해야 하며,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기 수요의 증가는 현재 부각되기 시작해서 앞으로 곧 송전 수요로 이어질 것을 말했습니다. 향후 이십사 개월 내에 저렴한 전력을 얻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코멘트가 있었죠. 미국은 그동안 세계화의 수혜를 누렸습니다. 애플의 공장이 마치 미국에 없었던 것처럼 디자인이나 설계만을 하고 외국으로 보내서 고품질의 가치만 미국에서 처리해왔죠. 그 나머지에 실제로 manufacturing 같은 경우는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 아시아 국가가 처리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노동자의 고용이 중요해지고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다시 그 value chain을 미국으로 거둬들이는 중입니다. 전기를 필요로 하는 곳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알에이라든지 CHIPS Act라든지 전기화된 투자, 한마디로 전기차나 히트 펌프, 보일러 등 화석연료를 썼던 것들을 전기로 바꾸는 것들이죠. 이에 더해서 극한의 기상상태에 맞춰서 전력망을 강화시키는 일도 필요합니다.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허리케인이 점점 더 세지고 폭설이 나오고 폭염과 홍수가 증가하고 있죠. 또한 화력발전에서 재생에너지로의 발전원 변화 때문에 집중발전에서 분산발전으로의 시대 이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는 데이터 센터와 생성형 에이아이의 막대한 전력 소비가 더해지고 있죠. 한동안은 미국의 전력시장 소비가 증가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사양산업이었고 그러한 결과로 value chain이 미국에 없었었습니다. 미국의 변압기 기업들은 지금도 전기강판이나 임금, 환경 규제를 이유로 외국에다가 공장을 짓고 수급해왔었죠. 그런데 이제는 중국산 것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미국, 멕시코, 이제는 한국까지도 수혜가 번지고 있습니다. 콴타 서비스도 최근엔 엄청난 호황이기 때문에 분기에 전사 직원의 십 퍼센트만큼을 열심히 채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전력 수요가 크게 늘지 않았었기 때문에 설비 투자도 안 했었는데 이제 갑자기 그것도 가파르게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죠.
이는 크게 보시면 미국 경제가 지금 차별적으로 좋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거대한 reshoring의 자본 파도가 계속해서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무역의 시대가 저물고 보호무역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이를 눈치챈 기업들은 빠르게 미국으로 자본을 들고 공장을 지으러 가는 과정에서 미국 경제가 계속해서 호황을 겪고 있죠. 공장들이 짓고 실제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부분들에서도 전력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국면입니다. 미국으로 공장이 들어오고 전력 수요가 늘어나는 것에 더해서 발전원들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발전 자산에 건설부터 폐기까지를 포함한 엘씨오이, Levelized Cost of Energy를 기준으로 해서 재생에너지가 가장 저렴해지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화석연료에 대한 투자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여기에 아이알에이가 더해지면서 투자가 또한 대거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클린 에너지로 전환해야 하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발전 사업자 입장에서 가장 저렴한 발전원이기 때문에 재생에너지 투자를 늘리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재생에너지의 특성을 반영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각각 햇빛이 강할 때와 햇빛이 없이 흐린 날, 바람이 많이 부는 날과 바람이 안 부는 날의 차이가 심합니다. 간헐적이고 휘발성이 있는 발전원이죠. 이에 더해서 이에스에스로 일부 보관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문제는 그리드에 가해지는 엄청난 양의 충격입니다. 고혈압과 저혈압을 반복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몸에는 상당한 부하가 가겠죠. 피크 시에 맞도록 그리드 업데이트가 필요하고 트랜스미션의 요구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원래는 마찬가지로 지난 이십 년 동안 기저부하도 증가할 일이 없었고 첨두부하 또한 그렇게 무리를 일으킬 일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죠. 이천이십이 년 당시에 예상했던 이십팔 년의 전력 소비량 전망치는 이제 일 년 만에 이십 기가와트만큼 상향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천이십팔 년 부하 전망에 대한 이건 일 년치 revision이란 것이죠. 실제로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차가 급격하게 늘어도 새로운 이슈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소비 용도가 바뀌기 시작한 것이죠. 집밥으로만 충전한다고 가정할 때 전력 소비량은 최대 두 배까지 증가한다는 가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한국의 일반 가정집 평균 전기 사용량은 월 평균 이백팔십삼 킬로와트시 정도입니다. 모델 쓰리의 long range 배터리 capa는 칠십팔 킬로와트시 정도인데 일주일에 일 회씩 충전한다고 가정하게 되면 삼백십이 킬로와트시만큼을 소비하게 되는 것이죠. 소비 용도가 바뀌자 가정에서 전기차를 충전한다고 가정할 때 전력 사용량이 월 최대 두 배로 증가하는 것입니다. 용도가 바뀌니 전력망 또한 바뀌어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신규 수요에 이어서 교체 수요입니다. 대부분은 변압기가 천구백오십 년에서 칠십 년대 사이에 설치됐다는 것이 핵심이죠. 미국 전역에 설치된 대형 변압기 차트인데요. 대부분의 변압기가 오십 년과 칠십 년대 미국의 호황기에 설치된 이후 거의 교체되지 않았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송전설비 자산이 가장 많은 기업인 아메리칸 일렉트릭 파워는 송전망의 유효 수명이 칠십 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십 년 동안 전체 송배전망의 삼십일 퍼센트를 교체해야 한다고 말했죠. 전체 송전망 CAPEX를 십육 billion으로 잡고 있는데 그 중에 구십사 퍼센트를 노후 자산과 유지보수에 쓰고 있을 만큼 급한 문제입니다. 이 부분만큼을 칠십 년이 지난 앞으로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의 송전량을 업그레이드하거나 교체해야 된다는 의미겠죠. 이에 맞춰서 유틸리티 기업들은 송전과 발전을 동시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를 최종적으로 소비자까지 전달하려면 가는 길에서 발생하는 저항을 줄여야 합니다. 저항을 줄이는 방법은 크게는 전선의 굵기를 굵게 하거나 혹은 전압을 높이는 방법인데, 전선의 굵기를 높이기 위해서는 구리 사용량이 늘고 전선의 무게가 늘어서 송전탑도 단위 거리당 더 많이 깔아야 합니다. 콴타 서비스가 주장하는 것은 변압기를 현대화하는 방법이 가장 비용 효율적인 옵션이란 점이죠. 결국에 전력망 자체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기업들의 코멘트에서도 부하 증가와 전송 요구치 증가 이런 식으로 송전망에 대한 투자를 상당히 많이 상승 요인으로 꼽고 있는 상태입니다. 콴타 서비스 기업에 대해서는 따로 네이버 컨텐츠를 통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첫 번째 재료는 데이터센터 인프라의 value chain인 에이아이 서버가 깔리고 났을 때 어떤 솔루션이 부각받을지에 대한 conference call 요약이었습니다. 지난 엔비디아 실적에 대해서 사 분기 preview와 리뷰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점은 올해 엔비디아 지피유 모듈 공급이 매분기 많이 증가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존엔 티에스엠씨만 CoWoS 후공정을 처리하다가 이제는 아시아의 후공정 라인 암코나 스피리나 유엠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분기부터는 인텔까지 추가될 예정이죠. 씨피유 서버에 비해서 지피유 서버가 전력 소모나 열 발생량이 다섯 배 정도 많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에이아이 서버를 더 많이 깔면 깔수록 데이터 센터 내의 열관리 및 전력관리 수요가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을 데이터 센터의 전력 및 열관리 솔루션의 시장 개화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부터는 이제 데이터 센터를 구하기가 어렵다거나 발전, 송전, 냉각, 전력관리 등 다양한 이유로 데이터 센터의 인프라 솔루션 니즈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버티브의 신규 주문도 삼 분기에는 와이오와이 십일 퍼센트로 신규 주문이 들어와다가 사 분기부터는 이십삼 퍼센트로 점차 가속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죠. 이번 주 특집 자료에서는 전체 value chain을 토대로 사 분기에 코멘트가 강해진 다섯 가지 분야, 서버 제조와 냉각업체, 전력 인프라, storage, colocation의 대표 기업들 conference call을 정리해본 자료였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드린 점은 서버 제조업체입니다. 슈퍼마이크로와 델테크놀로지, 휴렛패커드 엔터프라이즈의 실적 발표 내에 중요한 부분은 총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아이 서버의 가속화입니다. 이 부분은 델과 휴렛패커드도 마찬가지였죠. 훨씬 더 많은 고객들이 새롭게 에이아이 개발 프로젝트에 뛰어들고 있고 기존 고객들은 더 많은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하거나 개발함에 따라서 수요는 신규 고객의 수가 늘고 기존 고객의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점점 증가하는 중입니다. 슈퍼마이크로는 꽤나 강한 어조를 내보였습니다. 최소 몇 분기는 이 엄청난 수요의 에이아이 붐이 지속될 것을 매우 확신한다고 말했죠.
델과 휴렛 패커드도 마찬가지로 맥락에서 강세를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델은 신규 주문이 큐오큐로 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휴렛 패커드도 신규 주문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피유를 받는 속도보다 더 빨랐기 때문에 backlog가 계속해서 증가했다고 말했죠. 두 번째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의 업그레이드를 말하기 시작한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액체 냉각에 대한 오류를 조금 더 바로잡을 수 있었죠. 버티브가 강하고 top pick인 이유는 공냉식의 일 위이기 때문입니다. 액체 냉각은 liquid cooling이고 액침 냉각은 immersion cooling이죠. 그래서 액체 냉각과 액침 냉각은 같은 것이 아닌데 액체 냉각 같은 경우에는 크게 후면도어 열 교환기와 칩 직접 냉각 그리고 액침 냉각으로 나뉘게 됩니다. 액침 냉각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십오 년 하반기 혹은 이십육 년부터 매출이 찍힐 가능성이 높고 그 중간에 브릿지로 핵심은 후면도어 열교환기와 냉각수 분배 장치의 능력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네이버를 통해서 따로 정리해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델도 이십오 년 하반기에 나올 비 이백 정도로 지피유당 전력 소비가 일 킬로와트 정도가 나오지 않는 한 대략은 공냉식이 훨씬 더 좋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각 기업들이 처음으로 storage의 에이아이 수혜를 말하기 시작했던 점입니다. 기존에는 거대 언어 모델, 즉 텍스트로만 학습했기 때문에 압축이 잘 되어서 굳이 storage 수혜가 생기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정형 데이터를 학습 및 추론에 쓰기 시작하는 multimodal의 시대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수혜가 시작되고 있다고 말했죠. 두 번째는 데이터 센터 냉각 분야의 변화입니다. 데이터 센터 쿨러들 중에서 공기 냉각식에서 조금 더 서버 rack당 전력 밀도가 높은 솔루션에 적합한 액체 냉각 솔루션 니즈가 증가하기 시작했죠. 가장 선호하는 버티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액체 냉각을 포함해 열관리 포트폴리오 전반에 걸쳐서 상당한 capa ramp-up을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데이터 센터 열관리의 시장 점유율 일 위로서 이미 버티브 공장 한 곳을 쿨테라의 액체 냉각 냉각수 분배 장치 제조를 시작했죠. 올해 말까지 가장 많이 필요한 솔루션인 후면도어 열교환기에 대한 니즈를 채우기 위함입니다. capa는 일 분기 말까지 네 배로 키우고 이 분기까지 이십 배, 삼 분기까지 삼십오 배, 사 분기까지 사십오 배로 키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가장 공격적인 지피유 침투 시나리오까지도 공급이 가능할지 이런 capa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 중이라고 말했죠. 엔벤트 같은 경우에도 냉각수 분배 장치와 후면도어 열교환기 같은 부분에서 현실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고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기업들의 ramp-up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의 슈퍼사이클에 대한 부분인데 트레인 테크놀로지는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 기준 십 퍼센트 초반에서 혹은 십 퍼센트 중반까지도, 한마디로 오 년 평균 매출 성장률 십오 퍼센트까지도 얘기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지금도 수요가 매우 강하고 앞으로도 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음을 말했죠. 슈나이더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현재 쿨러 수요가 매우 좋으며 꽤 오랜 기간 동안 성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사 년 평균 데이터 센터 매출 성장률은 십 퍼센트를 넘길 것이라고 보았죠.
실제 슈나이더가 이 정도면 나머지는 조금 더 좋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다섯 번째의 경우에는 시간상 네이버를 통해서 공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네프콘을 통해서 전해드렸던 독점 콘텐츠는 총 다섯 개였습니다. 주간 전략 보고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붐이 지속되고 있는 시장 색깔임을 정해드렸고, 올해 장이 위험한 이유는 계속해서 에스앤피 내의 에이아이 수혜주인 엔비디아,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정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기업들의 이피에스 추정치 상향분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지수 상승의 기업을 제대로 고르지 못하면 다치는 장이 이어지고 있죠. 또한 사 분기의 실적 발표 팔 주차와 구 주차의 삼십육 개 기업의 업사이클과 다운사이클을 정리했고, 그중 따로 볼만한 여덟 개 기업은 컨퍼런스 콜을 준비해봤습니다. 새로 짚었던 점은 변압기와 전력기기 그리고 원자력 기업에 대한 코멘트가 많이 바뀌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력망 인프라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인 글로벌 대장주 콴타 서비스의 사 분기 실적 발표 분석 자료였습니다. 국내 전력기기 및 변압터 섹터의 성장성이 워낙 좋은데 그 이유를 분석하기 위해서 전방 산업과 전체 산업을 분석해보는 시간이었죠. 왜 송전 설비와 전력망 투자가 증가했는지를 느낄 수 있었던 코멘트였습니다. 또한 트럼프 당선 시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도 대략 볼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세 번째 자료는 테슬라 펀더멘탈 체크 자료였습니다. 제이의 전기차 치킨 게임이 시작됐죠. 전기차로 수익을 내기 시작한 비야디의 드라이브가 시작됐습니다. 중국의 고위관리의 전인대중의 발언, 공산당이 주도했던 태양광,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의 치킨 게임의 모습들, 씨에이티엘과 비야디의 배터리 가격 인하 러시와 비야디가 주도하는 가격 인하 히스토리를 살펴봤습니다. 삼월 일일부터 일제히 가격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올해는 중국 전기차의 수출이 본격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유 집행위원회의 규제도 시작됐는데, 그러나 여기서 테슬라를 조사 대상에서 제외한다는 부분은 테슬라가 강력히 반발할 요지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것이 왜 그랬는지 유럽의 생각을 정리해봤고, 유럽의 규제가 테슬라에게 왜 안 좋은지를 짚어봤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엔비디아가 이끄는 에이아이 붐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 늘어나고 에이아이 서버가 실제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갔을 때 어떤 value chain들이 수혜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서버 제조업체와 데이터 센터 냉각 분야, 전력 솔루션, 스토리지 사업자, colocation 기업들의 코멘트를 정리해봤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랜만에 업계 전문가 인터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는 오픈에이아이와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 인터뷰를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메타가 왜 작년과 올해 계속해서 에이아이 퍼스트 기업으로서 강한지 광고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를 level up 시킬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애플과 구글의 cookieless가 빅테크의 walled garden, 한마디로 갇힌 정원이라는 의미이죠. 빅테크 입장에서 독점적인 데이터를 사용함으로써 오히려 중소기업의 광고 플랫폼이 성장률이 크게 줄고 있는 그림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훈련 수요가 왜 한 번 훈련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지를 정리해봤고, 메타는 오픈소스의 라마를 제공함으로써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었던 자료였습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 유튜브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